안녕하세요. 소소한수집입니다. 오늘은 100원짜리 기준으로 1위부터 5위까지 가격 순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25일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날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주화 시세들은 항상 주식처럼 변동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날짜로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일단 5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5위. 물론 동전 100원짜리는 구도안하고 미사용하고 사용주하고 두 가지 분류로 나눕니다. 예를 들어서 미사용 가격 순위는 다르고요. 사용주화 가격 순위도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용주화 기준으로 가격 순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5위는요, 1977년 100원을 제가 뽑았습니다. 그리고 1972년 100원을 뽑았습니다. 1972년 발행량이 2천만 주고요. 1977년 발행량이 3천만 주입니다. 그래서 시세 같은 경우는 보통 요거 같은 경우 한 300원에서 한 600원 정도의 시세를 하고 있습니다. 77년이고요. 네, 요거는 72년도입니다. 네, 다음은 4위입니다. 4위. 바로 1971년 100원입니다. 71년도 같은 경우 발행량이 1300만 주가 발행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되는 가격은 보통 한 1000원에서 한 2000원 정도의 지금 시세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위입니다. 3위. 가격순위 3위는 바로 1998년 100원입니다. 발행량이 500만 주고요. 지금 시세로는 한 2,000원에서 한 3,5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IMF 때 생산된 동전인데요. 그때 당시 금융위기 때문에 발행량이 매우 적게 생산됐기 때문에 구하기가 힘듭니다. 네, 그 다음 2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위. 2위는 1970년 100원입니다.
발행량이 150만 주 발행되었고요. 100원짜리 50원, 이게 최초 연도로 발행됐습니다. 예, 처음 발행된 동전이죠. 100원짜리. 그래서 1970년 100원이고요. 거래되는 시세는 2만원에서 한 3만원 정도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위는 연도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1981년 100원입니다. 100원짜리. 이거 같은 경우는 grading된 주화인데, 사용 주화는 제가 이제 없고요. 요거 샘플로서 미사용 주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1981년 100원입니다. 발행량이 이거 같은 경우, 81년도 같은 경우 10만 주가 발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세가 한 15만원에서 한 20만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은행 가서 찾아야 할 동전들, 그러니까 은행 가서 동전을 바꿔서 뒤집기 했을 때 찾아야 할 동전들은 지금 나와 있는 거는 2019년, 네, 2018년도 이 동전이 있으면은 찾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구도안이 풀렸기 때문에요. 동전이 신도안이 이게 롤에서 나왔기 때문에 요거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찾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구도안 1973년도부터 1982년도까지 이 100원짜리 구도안은 액면가보다 비싸기 때문에 무조건 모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신도안은 84년도, 그 다음에 85년도를 모으면 되겠습니다. 신도안 84년도, 85년도. 그 외의 것들은 이 액면가보다도 보통 200원에서 보통 한 600원 정도까지 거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도수를 보셨다면 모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하나 두 개 갖다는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한 100개, 1000개 정도 이렇게 모으셔갖고 한꺼번에 팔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500주에 이어서 100주 사용주와 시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수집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